지금 내려. 엄마, 늦어.
방역은 종로 3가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안전선 밖으로 물러나 주십시오.
오늘은 좀 춥네.
방위 수치 어제랑 다릅니다.
확정은 아직입니다. 현장 보고 더 옵니다.
그러면
지금 단정하지 마세요. 단정하는 순간 우리가 다음 수순으로 가게 됩니다.
소대장님, 표적 하나 찍혔다 사라졌습니다. 다시 확인. 또 끊겼습니다.
기록 남겨! 본 것만 말해!
순속도는?
시속 30 유지 중입니다.
수치 다시 확인해요.
그래, 재계산 들어갑니다. 현장 보고 아직 안 올랐습니다.
단정하기 일러요.
추가 정보 언제?
10분 내 도착 예정입니다.
고정됐습니다.
확인, 지도 업데이트 완료.
각 부대 통보. 자, 촬영 중입니다. 원본 확인됐어요?
아직입니다.
그런 판단도 아직입니다.
환자 먼저! 확인은 나중에!
통신 안 됩니다.
그럼 손으로 해요. 지금은 속도가 생명이에요.
의원님, 지금 강경하게 안 가면 밀립니다.
전쟁 나면 지금 한 말들부터 지워진다. 그래서 더 조심해야 해. 말은 총보다 먼저 나가.
여기까지가 해상과 사이버 둘 다 연계된 위협입니다. 지금부터는 대응 시나리오를 선택해야 합니다. 시간 많지 않습니다.
대화 채널은 열어둡니다. 서해 대비 태세는 낮추지 마세요. 자극적인 메시지는 지금 필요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경고 사격 준비하겠습니다. 확인 부탁.
쏘지마! 상부 지시 있을 때까지 대기!
쏘지마. 어둠은 늘 우리 편이 아니야.
뒤로 물러서!
괜찮아. 나만 봐.
여기까지 대피시켜! 빨리!